하? 어떻게 날라왔는데? 뭐지? 일단 음, 어트랙터 열받으니까 리페 좀 보자. 아, 나 이거 메모리도 많이 깎였는데 열받네. 프리티 한 장, 와, 프리티 한 장, 딜리셔스 한 장으로 게임해야겠는데, 이거? 맞아, 이거? 아닌 것 같은데? 야, 이거 엔드 하자. 에라 모르겠다. 킬만 안 나오면 돼. 킬 안 나오면 선고자로 조, 좀 많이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. 이거 마르파 너무 공짜로 찾은 거는 좀 많이 기분 나쁘긴 하다. 이러면 뒤지겠는데? 마르파면 뒤졌잖아, 이거. 마르파, 에리, 페, 에리스. 파크스 찾은 다음에 두 장 죽었는데? 아닌가? 안 죽나 이래도? 아, 모르겠다. 아, 아, 졸겸 써서 안 죽는구나. 맞네, 맞네. <laughs> 에이, 졸겸택 맨날 깜빡함. 얘네 하급이랑 상급이랑 속성, 그 종족을 공유를 안, 안 해서 선고자가 엑소시스트한테도 박히거든요. 너 갖다 박고 대충 빨리 아제우스 세운 다음에 아제우스로 밀던가 뭐 그런 쪽으로 합시다.
이타니아 기랑 한 장 모르고. 아이고, 한 장 모르는 건 세트다. 이게 바디스로 케어가 안 되거든요, 이게? 아이, 지랄하지 마. 선고자 말도 안 돼. 그래, 선고자 말도 안 돼. 꺼져. <laughs> 병신것. <laughs> 말도 안 돼. 어, 선고자 나밖에 안 써. 아니, 선고자 좋네. <laughs> 왜 좋지? <laughs> 그래, 선고자 쓰는 건 에바야. 어트 날리고. 어트에 선고자까지 쓰는 미친놈이 어딨어.